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상 그리고 추천해드렸던 알트코인들 다시 한번 봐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일단 비트 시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트 시장 먼저 보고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 먼저 보고 alt들 하나하나씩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비트 시장 먼저 보고 가신다면 47K 저항대, 48K 저항대에서 한번 밀림이 나올 수 있다. 밀림이 나온다면 43.6K, 42.6K 구간을 지켜주는지 잘 보시라. 이탈된다면 위험하다. 현금화 비중을 늘리시라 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이탈이 된다면 어디에서 매수를 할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39.5K, 38.2K 구간. 여기는 매물이 많은 지지라인이다. 그래서 매수하기 좋은 위치다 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을 매수하라는 게 아니었죠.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서 알트코인들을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에서 알트들이 많이 많이 올랐죠. 많이 많이 올랐고, 일단 제가 이틀 전 방송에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였을 때 40.3K, 40.7K 구간, 밀림이 나올 시 여기 구간을 단기적으로 지켜주는 게 단기 방향성이 좋다. 그래서 지켜준다면 위를 보면 되지만 이탈된다면 현금화 비중을 늘리자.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고 30% 현금화를 할지 50% 현금화를 할지 비중 관리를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고 판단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41.5%, 41.4%에서 비트코인이 40.3K를 이탈한다. 그렇다면 현금화 비중을 50%, 아니면 그 비트코인 dominance가 그 위에서 40.3K 구간이 이탈이 된다. 그럼 30%, 41.7에서 이탈이 나왔죠. 그래서 30%만 현금화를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제가 원래 40.3K 구간 이탈이 된다면 38.7K, 38.2K 구간, 그리고 37.8K, 37.5K 구간, 여기 분할로 매수의 계획을 잡자라고 알트코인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숏의 물량이 축적이 되는 단기적 흐름이 나왔어요. 숏 물량이 단기적으로 또 축적되는 모습이 나와서 제가 텔레그램 멤버십 방에서도 얘기를 한 걸 커뮤니티 게시글에 엊그제 제가 올려드렸죠. 올려드렸는데 39.5K, 38.2K 구간에서 현금화 한 돈 반은 한번 들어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숏의 물량이 축적됐는데 왜 매수를 조금 위에서 하냐. 제가 여기였을 때도 숏 청산 임박, 숏 물량이 많이 축적됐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18일 날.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비트가 하락하면서 시장이 하락의 수요가 늘어나는 것 같다. 레버리지의 상승, 숏의 축적이 이루어지는 모습이다. 그래서 단기 숏 청산 임박, 4월 18일 날 여기 보시면 4월 18일 6시 40분경에 알려드렸고, 그거 알려드리고 4시간 뒤에 바로 숏을 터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숏을 터는 움직임이 나왔고, 다시 선물 시장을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진다면 엿대였거든요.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레버리지 축적이 일어났어요. 그렇다면 숏의 물량이 축적이 됐구나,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레버리지 축소가 나왔다. 숏 물량을 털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잘 보시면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레버리지가 또 축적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는데, 일단 하락을 더 뺀다 하더라도 숏은 털고 간다. 숏은 털고 간다. 다시 빼더라도 숏은 털고 간다 라고 보고 있고, 뭐 늘 있었어요. 늘 있던 상황입니다. 숏의 물량이 늘 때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키면서 숏 물량을 축소시키는, 청산시키는 모습이 늘 나왔어요. 뭐 롱의 물량이 많이 축적했다. 그러면 하락을 시키면서 롱 물량을 터는, 어느 한쪽에 많이 몰리면 세력들은 한번 털고 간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단기 숏 청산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한번 밀리더라도 숏 청산을 시킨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저는 41K, 41.6K 구간은 다시 테스트하러 단기 반등은 못해도 거기까지는 최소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숏을 털고 롱을 털고 이렇게 두 가지를 다 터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 그냥 숏만 털고 바로 반등시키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는데, 일단 숏을 털고 롱을 바로 터는 거는 일단 캔들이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꼬리를 말고 바로 내려온다. 그럼 롱 숏 같이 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한 번 더 밑으로 뺄 수 있다 라고 판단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가 지금 해외 분석가들이나 저도 이제 on-chain 데이터 등 해외 분석가들을 토대로 참고를 해요. 참고를 하는데 뭐 그거를 계속 참고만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분석가들은 예측을 하거든요. 계속 이렇게 강세장이 유지가 될 것이다. 뭐 어디 범위까지 뭐 갈 것이다. 뭐 아니면은 비트코인이 약세로 갈 것이다. 거의 확정식으로 얘기해요. 확정식으로 얘기하고 뭐 30K 레벨에서 30K, 31K에서 25K 레벨을 얘기합니다. 구간을 뭐 얘기를 해서 예측을 하는데 저는 예측을 잘 믿지 않아요. 비트코인 시장은 무슨 상황이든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대응이 중요하다 생각하지 뭐 예측은 그렇게 그닥 중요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무튼 약세의 조금 비중이 50%, 강세의 비중이 50%예요. 해외 전문가들도 강세 약세를 반반 띄고 있어요. 띄고 있는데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37K, 36.7K 구간 이탈은 얘기가 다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얘기가 완전히 틀려진다. 그렇다면 여기 이탈은 또 우리는 조금 확인 매매에 나서거나 선물 시장을 참고하면서 바닥 지점을 예측해서 매수를 한다든지 그렇게 전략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고 제가 선물 시장 어떻게 참고를 하냐, 제가 이때도 말씀을 드렸죠. 여기 부근 43.6K, 42.6K 구간 이탈 시 내려오고 있을 때 34K, 35K 레벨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도 42K, 41.6K 구간 이탈하면 위험하다. 30 선물 시장을 보면서 38K, 36K 부근이 바닥이 될 확률이 높다. 결국은 37K 구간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죠. 선물 시장을 어떻게 판단하냐? 어떻게 판단하냐? 미결제 약정 수치가 바닥일 때 비트코인이 가격이 잠재적인 바닥일 확률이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다. 이때도 제가 하락 모멘텀이 곧 끝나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미결제 약정 수치가 바닥이니까 더 이상 뭐 털 물량이 없다는 얘기예요. 보통 선물 시장에서 세력들이 많이 움직이는데 많은 양을 털고 뭐 지들이 뭐 개비들의 물량을 뺏어오거나 선물 시장을 잘 이용해서 해요. 근데 미결제 약정이 바닥이 점이 가깝다. 10에 10 밑으로 빠질 경우 바닥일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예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37K, 36.7K 부근이 이탈된다면 다시 우리는 미결제 약정 수치가 바닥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본다거나 바닥이 안 오고 반등이 왔다. 그러면 확인 매매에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시장 상황이 조금 어떻냐면 지금 나스닥이, 자 보세요. 나스닥 하나 보여드릴게요. 나스닥은 진짜 조금 위험해요. 좀 위험하다. 여기 부근, 일단 여기 부근 이탈하면 나스닥은 제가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를 지켜주면서 쌍바닥을 만든다면 뭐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만 여기 부근 이탈된다면 12에서 그리고 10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스닥은 지금 현재 굉장히 좋지 않아요. 좋지 못하고 달러 인덱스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달러 인덱스 제가 예전에 시장이 33K, 35K까지 내려왔을 때 만약에 하락한 이유가 금리 인상에 대한 이유라면 바닥이 깰 확률이 낮다고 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시장이 이미 금리 인상에 대해서 선반영이 돼 있다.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였거든요. 금리 인상에 대한 시장이 이미 선반영이 돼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여기쯤이었는데, 그러면서 수요가 한번 꺾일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비트코인이 이럴 때 다시 한번 더 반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말씀드린 적이 있고, 내려오고 나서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왜 상승을 한 거냐? 달러가 지금 뭐 구매력이 높아진 거냐? 잘 되고 달러의 수요가 지금 굉장히 늘어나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왜 이렇게 올라갔냐? 금리 인상에 대한 0.5포인트 상승의 기대감보다는 5월 달에 있을 FOMC에서 0.5포인트 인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달러의 수요가 늘어난 면도 있지만 제일 큰 거는 대차 대조표 양적 긴축에 대한 내용이 5월 달에 나올 것이라는 그 내용 때문에 선반영이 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6월 달에 있을 FOMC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때는 지금 시장이 예상하는 바가 0.75% 금리 인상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 선반영의 무게가 굉장히 크게 나오는 모습이고, 이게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지금 고점이 100에서 102로 예상하는 분석가들도 있어요. 있는데 여기 102 부분을 뚫고 나가죠. 그러면 106에서 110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다. 그럼 나스닥은 진짜 정말로 조금 안 좋은 국면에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안 좋은 국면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도 살짝 휘청될 수 있어요. 당연히 달러랑 비트코인이랑 성질이 다르죠. 그래서 달러가 올라가면 비트에게는 단기적으로 좋지 못합니다. 좋지 못하다 라고 보시면 좋은데, 일단은 달러가 저는 일단 100에서 102 여기 매물이 많은 저항대요. 밀린다면 밀릴 확률이 좀 높게 보고 있어요. 저도 만약에 뚫고 나간다면 106에서 110이 고점이 될 확률이 높은데, 그 오더라도 저는 한번 꺾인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거의 조금 다 오지 않을까, 조금 더 상승의 여력은 남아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비트에게 단기 충격은 가해질 수 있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계속 악영향으로 돌아오냐, 그렇진 않다. 달러 인덱스가 거의 고점 부분에 거의 다 왔다. 그래서 눌릴 때 그때 비트코인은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달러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금리 인상으로 만약에 인플레이션 물가를 못 잡는다 그렇다면 달러의 수요는 쭉 빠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인플레이션을 금리를 인상한다 하더라도 못 잡는다, 이미 조금 늦었다라고 보고 있고, 금리 인상에 대한 조치가 그리고 지금 뭐 금리 인상으로 잡을 수 있는 건 수요를 잡을 수 있어요. 소비 위축을 일으켜서 가계 위축을 일으키죠. 가계 부채가 있는 상태에서 금리 인상 이렇게 한다면 소비자의 소비 위축이 일어나고 수요는 잡을 수 있다. 물가의 수요는 잡을 수 있으나 공급은 못 잡죠. 공급은 못 잡잖아요. 지금 원유 상승이 굉장히 인플레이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왜냐, 원유 가격이 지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장기화 때문에 제재로 인해서 지금 원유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르기도 했고, 이걸 잡을 수 있냐, 이 공급을 잡을 수 있냐, 수요는 잡을 수 있지 공급은 못 잡는단 말이에요. 지금 이것 때문에 원유 가격 상승 때문에 생산 물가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 모든 가격이 원유가 오르면 다 오릅니다. 물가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은 잡기 힘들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 인상 속도를 크게 낼 수 있냐? 그것도 힘들다 봐요. 지금 초반이라서 파월이 얘기한 게 미국이 지금 현재 힘이 있다. 고용지표라든지 이게 잘 나왔기 때문에 초반에 좀 불확실성이 커지기 전에 초반에 금리 인상 속도를 조금 내자라는 내용이 조금 담겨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조금 많이 할 수 있지 계속해서 속도만 늘릴 수가 없다. 그럼 경기가 완전 침체로 빠진단 말이에요. 지금 뭐 퍼펙트 스탑까지 얘기가 나올 정도로 조금 우려스럽게 보는 경기 침체를 우려스럽게 보는 경제 전문가들이 많은 것으로 아는데 계속해서 막 금리 속도를 못 올려요. 결국 막판에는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게 계속해서 올라갈 수만은 없다. 달러가 저는 올라온다면 꺾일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뭐 여러 전문가들도 뭐 100에서 102까지 고점이라고 보는 전문가들도 있는데 뭐 그거는 나봐야 알겠죠. 102를 뚫으면 106에서 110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도 저는 보기 때문에 그거는 뭐 나봐야 아는 거고, 아무튼 그 점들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충격이 크게 나올 것 같다. 비트코인이 만약에 충격이 크게 나올 것 같다. 그 분기점은 저는 37K, 36.7K로 보고 있어요. 그 부분들을 조금 잘 참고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탈된 다음에 현금화 비중을 꽤 많이 늘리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확인 매매에 나서거나 아니면 선물시장 바닥 근처에 왔을 때 그때 매수를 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37K, 36.7K 부근 이탈이 없다? 그냥 위를 보시길 바랍니다. 위를 보시길 바라고, 저는 예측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어디 지점을 갈 것이다, 뭐 이 부분 주요 지지가 안 깨졌는데 미리 예측하고 하는 거는 저는 비트코인은 무슨 일이든 벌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측은 저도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저의 예측은 저는 상승의 무게가 많이 <laughs> 둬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차트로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되죠. 차트가 깨졌다. 그럼 빨리 차트를 인정하고 현금화를 빨리 늘리고 다시 기회를 엿보는 시간을 가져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제로엑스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제로엑스 여기 지점, 여기 지점에서 분할 매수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전액 매도 여기 구간만 나왔죠. 50%는 매도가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42.6K, 43.6K 구간 이탈됐을 때 제로엑스 가격이 여기였어요. 그러면서 제가 39.5K, 38.2K 가격대가 오면 아마 이 가격대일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드려서 여기에서 매수에 임하자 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25% 매도, 여기 다시 재매수 말씀을 드렸고, 전액 매도 가격 여기 세 군데 말씀을 드렸죠. 분할 매도 1,400원 말씀을 드렸고, 자 보시면 제로엑스, 자 보시면 이 길이 저점에서 수급 들어온 길이 여기 913원 868 여기에서 분할 매수하자. 그러면서 여기 1212, 1142 여기서 전액 매도. 그러나 여기 구간까지 왔었죠. 아까 확인해 본 결과. 자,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알려드린 내용이에요. 여기 25% 매도, 여기 재매수. 아까 여기 찍고 여기까지 내려왔었죠. 내려왔고 분매 구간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제로엑스 여기에서 또 수익, 이게 한 60%, 70% 수익률이 되거든요. 또 25% 매도 재매수, 그 다음 여기 25% 매도 재매수, 다음 여기 분할 매도 짝짝짝. 거의 또 여기에서 큰 상승폭이 또 나왔죠. 못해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800원에서 1400원까지 갔으니까 또 한 80% 수익권, 여기 25%에서 재매수 또 했으니까 또 여기에서 또 한 10%, 20% 대한 수익이 나왔고, 이렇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분할 매도 설명을 해드릴 때 말씀드렸죠. 지금 분할 매도 가격이 여기라서, 여기에서 제가 추천해 드릴 때 여기라서 고점이 여기가 될 확률이 없냐, 그렇지 않다. 더 갈 수 있는데 한번 밀렸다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분할 매도를 알려드리는 거다. 아이콘이라든지 스택스라든지 메디블록, 뭐 헌트, 파워렛저 등등, 그래서 분할 매도가 말씀을 드렸었고, 분할 매도 후 다시 내려올 때 분할 매도를 해놓고 다시 내려올 때 본다면 우리에게 다시 기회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도 해드렸는데, 그 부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파워렛저도 제가 여기였을 때 말씀을 드렸죠. 600원, 630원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laughs> 여기 25%, 25%, 총 합의 여기 구간은 50%, 그리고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전액 매도 구간, 여기 구간에 왔을 때 제가 못해도 70%는 매도가 돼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시 제가 여기에서 매수에 임할 것을 말씀을 드렸죠. 630원, 600원에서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보면서 여기 25% 매도 630원, 640원 재매수 더 내려갔는데, 그때 제가 어차피 40.3K 이탈되면 38.2K, 7K에서 매수를 하자. 그러면 여기 부분이 또 왔겠죠. 왔고 여기 또 매도 재매수 알려드렸었는데, 여기 원래 매도하고 25% 매도하고 여기에서 재매수, 25% 매도 재매수 또 매도였으나 뚫고 나갔죠. 이럴 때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올라온 저항 때마다 계속 매도하라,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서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나눠서 다시 매도한 돈 들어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말만 하냐라고 하실까봐 또 보여드린다면, 파워렛저 올라오면 저항구간에 맞춰 계속 매도해요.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699 찍고 내려오고 있을 때 699, 680원, 667, 655 재매수하면 돼요. 나눠서 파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파워렛저가 650원 라인인데, 파워렛저 같은 경우는 제가 큰 수렴 중에 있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그리고 지금 하락 추세와 맞물려 있는 지점 여기 600원하고 630원 라인은 굉장히 매수하기 손익 대비 괜찮은 곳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여기 하락 추세선 이탈은 손절하면 되는 위치예요. 손절 라인과 굉장히 가깝다. 그래서 600원, 630원 라인 매수하기 가장 좋은 위치이다 라고 말씀을 했던 구간인데, 수렴을 하면서 여기에서 찍고 내려오더라도 수렴 밖을 빠져나간다. 그러면 힘이 조금 파워렛저는 크게 붙지 않을까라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아이콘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아이콘도 여기쯤 와 있을 때 저점의 수급의 길이, 이거는 개미들이 올릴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위치가 온다면 매수에 나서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25% 매도, 50% 매도, 그 다음 20%에서 50% 매도, 여기 구간 나눠서 분할 매도를 하시라 아이콘 말씀을 드렸고, 이때도 말씀드렸죠. 아이콘은 여기가 끝이 아닐 것이다. 그러나 여기 범위에서 한번 눌렸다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는 꼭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밀림이 나올 때 제가 다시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여기 구간 여기 구간 나눠서 분할 매수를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 여기 구간 왔을 때 25% 매도, 여기 재매수를 알려드렸고 지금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 부분 조금 잘 참고하시면서 아이콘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저 새끼 거짓말 한다 뭐 하실까봐 다시 보여드리면 913, 869에서 매수를 알려드렸고요. 여기 구간 1175, 1105원, 25%에서 50% 매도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알려드렸던 내용이고, 여기 동그라미 두 곳에서 분할 매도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비트코인 이탈되면서 여기 부분 나눠서 매수를 해봐 보시라. 913, 869, 1033, 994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매수가 여기 25%, 50% 매도, 여기 전액 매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로엑스 분할 매도 다 한 것들은 아이콘이나 헌트는 지금 분할 매도가 전액 매도하고 다시 밑에 잡은 곳을 분할 매도가 25%가 왔거든요. 그래서 다른 코인, 안 오른 코인으로 조금 이동하시라. 지금 5개 추천 종목 중에 안 오른 게 시아랑 지금 헌트, 뭐 파워 이렇게 있는데, 파워, 시아, 파워, 아이콘 이렇게 있는데, 비트 시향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이탈이 없다면 조금 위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탈 시는 조금 조심을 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조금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을 것 같고, 헌트도 보고 간다면 왜 이래? 느리네. 헌트는 조금 렉이, 됐네. 자, 헌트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있을 때 여기 구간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해보시라. 헌트. 그러면서 여기 25% 매도, 여기 50% 매도, 여기 전액 매도 말씀을 드렸고, 전액 매도 다 온 코인 중에 하나죠. 그러면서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여기 구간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25% 매도 구간 헌트는 왔어요. 여기에서 25% 다시 또 매도를 하시라. 재매수는 없었어요. 분할 매도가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예, 헌트 보시면 여기에서 한번 밀렸다가 여기 1209원, 1159원, 25% 매도 구간 여기 왔죠. 헌트 25% 매도 구간이고 그렇게 조금 참고를 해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가를 당연히 힌트를 드리자면 여기에 답이 있어요. 여기에 제가 이게 회원방에 추천했던 코인이라 뭐 목표가를 언급을 못 드리는데 대신에 힌트를 드리자면 여기에 힌트가 있다. 그 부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고 모두 다 비트코인 시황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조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비트 시황이 제일 중요하다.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